카카오페이 혜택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포인트 받아주시고 페이머니 체크카드가 출시가 됐습니다. 이게 이벤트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혜택은 두 가지인데, 일단은 친구에게 공유할 때마다 최대 5만 포인트 랜덤으로 해서 횟수 제한 없이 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공유받은 링크로 카드 발급하면 발급한 친구는 웰컴 백 100%, 나머지는 5만원 랜덤 지급한다. 카드 발급하고 1000포인트에 영화 관람권과 콤보 구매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약 충전 설정하고 1회 결제하면 2000포인트에 1+1 영화 관람권을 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보면 예약 충전 후 리워드 제공일까지 유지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보면 발급하기 버튼을 통해서 해야 되고, 첫 번째는 총 18,000원 상당의 경품을 주는 거고, 공유하기는 무제한으로 참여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고, 2,000원 이상 1회 결제 시에 혜택팩 2종 세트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혜택 2 말하는 겁니다. 이게 체크카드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 발급하러 가기 눌러보면 라이언 체크하고 춘식이 체크가 있는데, 라이언은 뭐 커피 전문점 이렇게 되는 거고, 보니까 저는 편의점을 자주 이용해서 춘식이 체크로 발급을 하겠습니다. 본인이 맞는 체크카드 발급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신청하기 필수 동의해 주시고, 온라인 신청 이렇게 해서 신분증이랑 핸드폰이랑 뭐 계좌 미리 준비하시고 동의하시고 다음 눌러주시고, 여기서 신청인 정보 입력하시고 전체 동의하시고 여기 설명서까지 다 읽으시고 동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1원 은행 1원 확인하는 거, 여기 해당되는 은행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인증번호 1원 인증 받아주시고 핸드폰 인증해 주시고 다음 눌러주시고 신분증으로 넘어가는데 이게 안 될 때가 있어요. 안 될 때는 다시 갔다가 다시 하셔야 됩니다. 저도 몇 번 다시 시도했는데 넘어가서 이제 전체 동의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입력 정보 같은 거 ARS 출금 동의도 ARS 요청해서 해 주셔야 됩니다. ARS 오면은 거기서 원하는 번호를 눌러 주시고 인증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정보 입력해 가지고 신청 완료 버튼 눌러주시고, 이건 다음에 선택하시고 혜택 하실 분들은 하시고, 이러면 카드 신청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진행사항도 확인할 수 있고 바로 카톡으로 오더라고요. 1000포인트하고 쿠폰 2개, 영화 쿠폰하고 콤보 쿠폰하고 해가지고요. 확인해 보면 되고요. 이렇게 쿠폰함에 가면 영화 구매권, 콤보 구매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관련된 퀴즈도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일단은 출석 체크해 주시고, 제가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여기서 포인트도 줍줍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맞추고 포인트 받기. 웰컴 팩입니다. 정답은 웰컴 팩. 그 다음에 아까 혜택 2에서 예약 설정을 어떻게 하냐, 카카오페이 들어가셔서 우측 하단의 전체 메뉴에서 페이머니 체크카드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거 눌러주시면 여기서 예약 충전 이렇게 하시고 충전 계좌도 변경할 수 있고요. 여기서 원하는 날짜나 금액 5만원이 최저로 나와 있는데 본인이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날짜고 직접 입력해서 3만원이든 본인이 원하신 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